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천안시청 아나운서로 인사드리고 있는 서성희 아나운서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떠오르는 신인 에코그레스 천안시청 김동민 주무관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잠시 눈을 감고 이 태조산에 오셨으니까 좋은 공기 한번 깊게 들여 마셔야 되지 않을까요?
눈을 감아요? 지금 벌레가 왔다 갔다 거리는데.
활동적인 여가생활 좀 좋아하세요, 두 분은?
저는 시청의 배드민턴 동호회 파워코.
아, 파워.
오늘 여러분이 하실 건 바로 피지컬 대결입니다. 머리도 쓰는 뇌지컬도 함께.
저는 뇌지컬 빼고 다 자신 있어요. 안전한 거죠?
네, 안전합니다.
시민들을 위해 일해야 돼가지고.
예쁘게 나오나요?
네.
팔 좀 내리고 계셔도 돼요. <laughs> 코브라 두 마리 잡으신 것 같아요.
시민 여러분, 저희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러고 있어요.
님 많이 와주세요.
똥 나오네.
그리고 기둥과 기둥 사이에 보면은 꼬인 부분을 풀어서 정확하게 하다 보면은 계속
아!
장애물을 반대로요.
해쳐.
위에 보실 때 예, 잘하셨습니다.
짠! 칭찬이 너무
잘하셨습니다. 네.
이야.
좀 재밌는데요? 지금 저 되게 흔들흔들거리고 있는.
자, 흔들시면 안 됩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여러분, 이러면 안 된대요.
아, 장난치면 안 돼요. 하나, 둘, 셋. 또, 또, 자.
조심하세요. 저 서 있는데요.
빵지순례로 유명한 천안이죠. 2023년 빵빵데이는 과연 몇 회차 빵빵데이일까요?
2회차!
땡!
잠시만요. 바람이 불어요. <laughs> 팔 힘이 엄청 들어가요. <laughs> 사이렌, 사이렌, 사이렌.
자, 이래.
천안 8경 5개를 5초 안에 세세요.
정답! 삼거리 공원, 태조산 공원.
정답! 성성호수공원, 태조산 왕건길, 봉선홍경사, 아라리오 광장, 광덕산!
야!
유후!
어려운 코스예요? 별로 안 어려워 보이는.
꼬인다, 꼬인다, 꼬인다.
자, 보인다.
<laughs>
<laughs> 장난이었습니다. 저희 어디까지 왔어요?
3분의 1 오셨습니다.
3분의 1.
네. 사이렌.
환경을 보호할 수 있는 방법 5가지를 먼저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아, 이건 제 전문이라.
정답! 텀블러 쓰기, 자전거 타기, 손수건 쓰기, 대중교통 이용하기, 가까운 거리는 걷기.
주무관님 에코그릴스로서의 대답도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텀블러 쓰기, 자전거 타기, 그 다음에 손수건 쓰기.
잠시만요. <laughs>
베낀 게 아니고 당연히 해야 되는. 오! 빨리 빨리 빨리. 오!
좀 위쪽에 잡으시면 편하다고 하십니다.
위쪽에 이거요?
가기 전에 알려주셔야죠. <laughs>
아!
그거 맞아요? 그렇게 가는 거? 저 수평으로 이동하라는. <laughs> 저는 저렇게만 안 가면 될 것 같아요.
사이렌.
네, 2023년 천안 K컬처 박람회가 어디서 열리죠?
국립기념관.
네, 맞습니다. 근데 이거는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네. 아하,
독립기념관의 주소는 어떻게 될까요?
무서워요? 동남구.
목천읍 354-1번지.
땡!
목천.
목천읍 독립기념관로
네?
1.
정답!
정답! <laughs>
뭐야, 진짜예요?
찍었습니다. 독립기념관로 첫 번째이기 때문에 1. 이렇게 해서 찍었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게 바로 별놈들이라는 건가?
이야.
아! 너 운동했잖아, 성희야. 너 운동 좋아하잖아. 저 잘 나와요? 예쁘게 화장하고 올 필요가 하나도 없었어.
오른쪽으로요?
왼쪽, 오른쪽 모르시는 거 아니죠?
여기가 왼쪽이죠?
얼마나 관심이 많으신가요? 전기차 관련.
전기차요? 많습니다.
과태료는 얼마일까요?
아,
정답! 10만 원!
정답!
10만 원이나 돼요? 절대 되면 안 되겠네요.
역시 첫 번째 대결 어떠셨나요?
<laughs> 가자! 어딨지?
야.
아니, 없는데? 저기 있다!
천안 사랑카드 태조산 왕관길 가자! 자전거 둘레길 이선빈! 기억이 안 나. 자, 태조산, 태약산 자전거 둘레길 KTX 이선빈 천안사랑카드 봤는데?
떨리는데 설마 죽기 하겠습니까? 출발.
<laughs> 빨리 이거 시간 지나기 전에 써야 되거든요.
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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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네, 두 분 타보니까 어떠셨어요, 지콘스터?
너무 시원해요.
벌써 한 2개 까먹어갔어.
칠판에 각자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보지 마세요. 잠깐만. 셋!
짠.
이선빈님, 저희 천안 홍보대사, 천안 사랑카드, 자전거 둘레길, KTX 매번 이용하는 거, 태조산 왕건길, 우리 천안 8경 중 하나, 그다음에 태약산까지요.
총 6개 아나운서님.
이선빈, 이봉주 마라톤, K컬처 박람회. 확실한지 모르겠는데 반려인 쉼터. KTX 빵빵데이. 어허!
마지막 코스까지 가가지고 결정하는 걸로.
좋은 승부였습니다.
가장 많이 넣으셔야 합니다. 시작! <laughs>
<laughs> 잠깐만요. 아싸, 이거 누구 거야? <laughs>
3, 2, 1, 그만!
다섯.
다섯, 여덟, 아홉, 열,
아, 더 살 필요가 있나요?
하나, 열둘, 열셋. 여기가 아나운서님 거 아니었어요?
시작!
<laughs> 나 룰 이해를 못하나 봐.
승자는 아나운서님 이겼습니다.
이겼는데 왜 이긴 것 같지 않지, 진짜. 와, 너무 좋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움직이지 마세요. 힘들어요.
아시다시피 아나운서님이 2점을 가져가셔서 오늘의 승자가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머, 세상에. <laughs> 따다다. 여러분, 뜨거운 낮이에요. <laughs>
그리고 저희가 오늘 1등에게는 경품이 있다고 했잖아요.
맞아요, 진짜. 저 눈 가리고 있을게요. 눈 떠요. 와! <laughs> 와, 무거워. 오, 이거 혹시 제가 혼자 들고 갖고 내려가요? 갈게요. 아, 발 아파. 태조산 산림 레포츠 시설은 곡선형 활강 레포츠 시설, 공중 네트 레포츠 시설, 성인과 청소년 순모험 레포츠 시설, 어린이 레포츠 시설까지 다양하게 갖추고 있는데요. 시범 사업을 시행한 후에 추후에 일반에 개방을 한다고 합니다. 숲속에서 레포츠를 도심 속에서 즐길 수 있다. 천안 최대 산림 레포츠 시설인 만큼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함께 즐길 수 있는 새로운 레포츠 여가 공간으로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많이 와주세요.
많이 와주세요.